이번 회에는 보건복지부 홈페이지에 있는 독립유공자 손자녀 생활지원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먼저 이 서비스의 취지에 대해서 볼까요? 독립유공자의 손자녀에게 생활지원금을 지원해서 독립유공자 후손으로서의 영예로운 생활을 보장합니다. 지원 대상을 보겠습니다. 독립유공자 예우에 관한 법률 제오 조에 의거해서 등록된 자녀 및 손자녀 중 이 법에 의한 보상금을 받지 않는 사람으로서 당해 연도 기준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가구의 생활지원금을 지원합니다. 지원 내용은요. 첫 번째, 당해 연도 기준 중위소득 오십 퍼센트 이하 가구에게는 매월 사십육만 팔천 원을 지급합니다. 두 번째, 당해 연도 기준 중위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 가구에게는 매월 삼십삼만 오천 원을 지급합니다. 어떻게 신청하는지 볼까요? 주소지 관할 보훈지청에 방문 또는 우편으로 신청합니다. 지원 절차는요. 첫째, 관할 보훈청이나 보훈지청에 방문 또는 우편 신청을 하면 관할 보훈청에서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을 통한 소득과 재산을 조사합니다. 셋째, 관할 보훈청에서 지급 대상자를 결정하고 매월 생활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아직 궁금한 것이 있으시다고요? 관련 사이트는요. 보훈상담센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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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엠피브이에이 점 지오 점 케이알입니다. 이 복지 서비스는 이천십팔 년도 기준이고요. 바뀌는 것이 있으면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